네, 안녕하세요. 꽃설입니다. 제가 오늘은 물액개를 소개해 볼 건데요. 제가요, 방금 전까지 만드는 방법 찍었는데, 카메라가 떨어져서 제 얼굴이 보여가지고, 제 얼굴 보여가지고 다시 삭제했어요. 다음에는 진짜 이거 만드는 방법 올릴게요. 일단 이 물액개는 되게 손에 안 묻고 잘 흐르고 풍선도 되는데 지금 풍선 빨대를 다 써가지고 일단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. 여기를 한번 선을 그어볼게요. 네, 이렇게 덮쳤어요. 그러니까 이게 흐른다는 증거예요. 지금 되게 자립도 잘 되고 완전 좋은 것 같아요. 손에도 안 묻고 완전 잘 흐르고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안에 조금 남아있는 게 있어요. 그거 이렇게 해가지고 부어주면 없어져요. 더 완전 물기조차도 안 묻어요. 물기도 안 묻고 액괴도 안 묻고. 이게 되게 촉촉한데 물기가 없어요. 딱 안에 만졌을 때는 물이 묻을 것 같은데 물이 안 묻어요. 아, 여기 살짝 액괴가 초점이 안 맞춰져요. 초점이. 제가 이 숟가락으로 <laughs> 만들었는데 되게 작아요. 이건 몰드는 안 돼요. 몰드는 안 돼요. 네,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